이후 천구백육십사 년 영국의 메리 퀸트에 의해 오늘날의 미니스커트가 처음 개발됐다. 당시만 해도 도덕성을 잘라낸 옷이라는 혹평을 받았다. 그러나 섹시한 미니스커트는 여심을 흔들어 전 세계로 급속하게 퍼져나갔다. 천구백육십오 년부터는 여러 패션쇼에서 무릎이 훤히 드러나는 스커트를 선보였다. 천구백육십칠 년 무렵에는 일반 여성들도 미니스커트를 입었다. 프랑스와 영국 간에는 미니 전쟁이라는 원조 싸움까지 벌어졌다. 미니스커트가 대중화하면서 작은 물체와 사건에 미니라는 용어가 관용어처럼 따라붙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게임의 상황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사회적 행태와 경제사회의 현상을 파악하는데 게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제시된 게임에서 두 국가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미국과 중국은 군비를 증강할 것인가, 축소할 것인가를 놓고 고민 중이다. 무기가 많을수록 국제사회에서의 영향력은 증대된다. 그러나 동시에 양국은 군사적 위협에서 벗어난 평화로운 세계에서 살고 싶기도 하다.
만약 두 나라가 모두 군비를 증강하면 국제적 영향력은 증대되지만 양국 모두 군사적 위협에 노출된다. 반대로 모두가 군비를 축소하면 군사적 위협이 없이 평화가 유지된다. 그리고 만약 상대방은 군비를 증강하였는데 자신은 군비를 축소한다면 국제적 영향력이 낮아지고 침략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 이러한 양국의 군비 증강과 군비 축소라는 두 전략에 따라 얻게 되는 보수는 다음의 보수행렬과 같다.
양국은 모두 상대방이 어떠한 전략을 선택할 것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므로 상대방의 각각의 전략에 따른 자신의 최적 전략을 찾을 것입니다. 우선 미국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중국이 군비를 증강할 경우 자신이 군비를 증강하면 일의 보수를 얻고 군비를 축소하면 영의 보수를 얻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군비를 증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반대로 중국이 군비를 축소할 경우 자신은 군비를 증강하면 육의 보수를 얻고 군비를 축소하면 사의 보수를 얻습니다. 따라서 이때도 군비를 증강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따라서 중국의 전략이 무엇인지에 상관없이 미국은 무조건 군비를 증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군비를 증강할 경우 자신도 군비를 증강하면 일의 보수를 얻고 군비를 축소하면 영의 보수를 얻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 군비를 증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 미국이 군비를 축소할 경우 자신은 군비를 증강하면 육의 보수를 얻고 축소하면 사의 보수를 얻으므로 역시 군비를 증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즉 중국도 미국도 마찬가지로 군비 증강이 우월 전략입니다. 따라서 결국 두 국가는 군비를 증강할 것이고 그 결과 모두 군사적 위협에 노출될 것입니다. 국제사회의 군비 경쟁은 다른 방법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바로 루소의 유명한 사슴사냥 우화입니다. 자연 상태에서 다섯 명의 배고픈 사람들이 우연히 만났습니다. 이들 모두의 배고픔은 사슴 한 마리로 충분히 채워질 수 있기 때문에 협력하여 사슴을 잡기로 합의하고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여 포위망을 구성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배고픔은 한 마리의 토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의 손이 미칠 수 있는 곳에 토끼 한 마리가 지나가면 포획 가능성이 불확실한 사슴을 포기하고 대신 토끼를 잡기 위해 포위망을 이탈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사슴을 잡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써 한 사람의 배고픔은 덜었지만 그의 이탈과 비협력은 동료들을 배고프게 한다는 것입니다.
루소의 사슴우화에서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어떤 사냥꾼도 다른 누군가가 포위망을 이탈하여 토끼를 쫓아갈지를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불확실성과 신뢰의 결핍으로 개개의 사냥꾼은 최악의 경우를 가정하고 장기적인 이익 대신에 단기적이고 근시안적인 현재적 이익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냥꾼 어느 한 명이 혹은 자기가 아닌 다른 모든 사냥꾼이 토끼가 출현하자마자 포위망을 이탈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자신도 자리를 이탈합니다. 이로써 모든 사냥꾼에게 최적의 이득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선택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국제체제에서 권위적인 중앙정부가 존재하지 않는 무정부 상태에서 자력구제를 행동의 기본 원리로 해야만 하는 상황 속에서 근본적인 문제는 국가 사이의 두려움과 불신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국가 간의 협력이 어려워지고 대결과 갈등을 야기할 것이라고 봅니다. 즉, 한 국가가 다른 국가와의 협력을 원할 수도 있으나 상대방의 의도를 정확히 알 수 없어 상호 협력이 일어나기 힘들며 상호 협력을 하고 있다고 해도 불신과 불안전의 경향을 보인다는 것입니다.